혈액 구성하는 것들은 고형 성분과 혈장이 합해져서 존재해.
먼저 혈장 속엔 구십일 퍼센트의 물과 구 퍼센트의 부유물 용액 있죠.
삼투압 유지, 면역 관여, 혈액 손실 예방, 분자를 이동하는 일을 하죠. 다음으로 고형 성분의 적혈구, 백혈구, 혈소판이 포함돼 있어.
적혈구, 산소 이산화탄소와 아미노물 등이 이산화탄소 이동시키는 탄산탈수 효소 포함해.
그 다음 백혈구는 말이야 미생물로부터 보호하려는 세포잔의 제거, 또 세포질 과립이 있는 과립 백혈구, 무과립구로도 나눠져. 과립구 세 가지 종류는 호중구, 호산구, 그리고 호염기구가 있어요.
호중구는 짧은 시간 혈액에 머물렀다 다른 조직으로 이동해.
이동한 호중구 미생물이 물질 포식해. 그 다음 호염기구 알아볼까?
히스타민과 염증에 반응하는 화학물질 헤파린도 배출을 하죠.
그리고 호산구는 알레르기와 천식 관련 염증에
관여하고 또한 호중구는 기생충을 파괴해주죠.
무과립구에는
림프구와 단핵구 있고 림프구는 항체 형성에 관여, 다른 면역계통에 반응을 하죠. 그 다음 단핵구가 존재하죠. 얘는 큰 포식세포가 되어 미생물과 세포잔에 삼킬 수 있어.